할아버지가 니네 방이 저리 가!
할머니 교회 갔을 때 할아버지가 이진이한테 그랬어?
야, 저리 가!
저리 가 그랬어?
저리가 이놈 이랬어?
저리 가 이놈 그랬어? 음.
뭐라고? 아버지가? 뭐라고 했다고?
그랬잖아.
응.
그랬잖아.
응?
그랬잖아. 그랬잖아. 그래서 이진이한테, 그래서 이진이한테 혼나는 거잖아.
음, 할아버지가 잘못했네. 그지?
음, 미안해, 이진이. 음, 미안해, 아버지가 미안해.
음, 그래. 아버지가 미안해.
손에, 손으로, 손에.
이제, 그래, 손으로. 아버지가 미안해. 아버지가 잘못했어.
응.
응. 할머니 교회 갔을 때 그랬어? 응? 음,
나 갈게.
그래. 응. 할머니 미안해.